40년 전 조성된 영천 갑을공단입니다. 언하동에 있어 언하공단으로 불립니다. 자동차 부품과 섬유 등 20여 개 제조업체가 입주해 있습니다. 관련법에 따라 운영되는 다른 산업단지와 비교하면 관리 운영 면에서 격차가 큽니다. 개별적으로 업체가 하나둘 들어서면서 공업지역이 됐기 때문입니다. 도로와 주차장 등 기반시설은 부족하고 근로자 지원시설은 하나도 없습니다. 국토부는 이 같은 노후 산업단지를 활성화하고 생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공업지역 활성화 시범사업을 추진합니다. 시범사업 대상지는 영천 언하공단 등 전국 5곳이 선정됐습니다. 언하공단은 도심과 가까운 산업단지인데요. 이 산업단지 내 폐공장 부지에 도시재생의 개념을 접목한 새로운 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가칭 언하공업지역 어울림센터로 주거와 산업이 결합된 복합 앵커 시설입니다. R&D 센터와 공유 오피스, 공동 기숙사, 근로자 복지센터 등으로 LH가 토지를 확보해 사업을 추진합니다. 구체적인 산업 육성 계획을 담은 구상과 기본 설계는 내년부터 마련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 전체 국비 사업으로 내년도에 이제 국토부에서 지금 시행을 하는 부분들인데 LH에서 이제 이 부분은 위탁을 해가지고 내년도에 설계를 들어가면은 한 2, 3년 하면은 앵커 시설이 들어설 것 같습니다.
노후 공업지역 활성화 시범 사업을 통해 새로운 모습으로 바뀌게 될 영천 언하공단. 기존의 산업단지와는 차별화된 기능으로 경쟁력을 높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